여기 저 보스 같은 경우가 원래는 능력을 쓰고 이제 샷건을 매겨주고 그랬잖아요.
그쵸?
네, 저는 능력을 안 쓰고 할 겁니다. 셋, <clears throat> 넷, 다섯 하고 바로 샷건을 주비 줍니다. 이거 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리 벌릴 때쯤 이게 되거든요. 경지를 먹어요. 그때 이렇게 쏴주시면은 네, 이렇게 됩니다.
와.
이 빌드대로 하면.
와.
네, 그럼 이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로즈 같은 경우도 이제 new game으로 해가지고 최고 난이도 하드코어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스킵하면은 시작이거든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로즈.
네, 로즈도 이제 푸린님께서도 또 열심히 하셔서 아시겠지만은, 네, 또 작년에 이제 천, 작년 같은 경우에 천재누구님이 또 직접 푸기런에서 선보이신 그런 장르긴 하잖아요.
네. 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로즈가 거기서 더 바뀔 게 있나 싶긴 할 텐데 바뀐 게 몇 가지가 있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최대한 바뀐 거 위주로 설명하면서 다른 거 뭐 겹친 건 그냥 이제 슬슬 설명하면서 지나가고 바뀐 거 위주로 좀 설명드리면서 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오늘 노방종 런이다 보니까 밥을 지금 조금 먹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로즈가 이제 그 에단의 딸이잖아요. 지금 팔 빌리지 이어서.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 딸이 아까 그 초반에 애기 뭐 응애하던 그 친구가 네, 한 십몇 년, 이천삼십 년대 그 배경이거든요, 지금이 같은 세계관에서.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성, 그 십 대 로즈로 청소년으로 성장한 그런 모습입니다.
너무 잘 컸어요.
네, 정말 잘 컸습니다.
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지금 세계관에서 굉장히 센 친구잖아요, 로즈가.
그쵸, 그쵸. 이 친구가 미란다보다 더 강한 그런 거여서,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아까 그 본편에서 할 때도 컷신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내 힘이, 미란다가 갑자기, 어, 내 힘이 뺏기고 있어. 그게 로즈가 너무나 균근의 적합도가 높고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미란다를 약화시킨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로즈가 그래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더 강력한 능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부러 두 대를 맞아주시고, 네.
오, 일부러 많이 이유가 있나요?
네, 여기서 이제 디에이 랭크 관리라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에스알티가 없어서 안 보이긴 하는데 플레이어한테 좀 불리한 행동을 하면 할수록 디에이 랭크가 내려가고 그러면 게임, 나-, 게임 난이도가 좀 더 쉬워집니다.
네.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일부러 두 대를 맞고 여기서 두 대를 맞으면은 이따가 나중에 가서 또 일부러 맞고 지나가는 그게 있어요.
보스전에서 쉽게 하려고 하는 건가요?
네, 그쵸, 그쵸. 보스전에서 그러면 탄약도 좀 덜 소모할 수가 있고, 네, 더 빠르게 깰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탄약을 더 안 챙겨가도 되는 그런 빌드인 거죠.
바이오하자드 speedrun이 어려운 것 중 하나가 디엘 랭크가 들어가서 어려운 거여서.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빌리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어디서 신중하게 또 맞는 거를 조절하면서 해야 되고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네, 심지어 로즈 같은 경우는 맞는 구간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그나마 좀 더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런이긴 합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지루한 인트로가 끝나고 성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와, 드디어 이제
네. <laughs> 네, 드디어 이제 본격적으로 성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 분이 인트로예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이 구급약은 반드시 먹어주시고,
지금 이거 아빠의 자켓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빠의 유품을 몰, 그 이제 에단이가 희생하기 전에 로즈한테 이 잠바를 덮어주면서 이제 크리스한테 로, 어, 로즈를 잘 부탁해 이러고 맡기고 간, 간단 말이에요.
네.
이제 그게 유품으로 남아서 로즈가 지금 입은, 네, 그런 거죠. 네, 여기는 이제 가운데 나오기 때문에 살짝 오른쪽으로 비켜가서 한 다음에 여-, 네, 여기서 이제 경계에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돌아버리기.
네. 그 다음에 이제 컷신 스킵하면 이제 바로 적이 나오거든요. 그 적의 유도를 한번 이렇게 유도하신 다음에 바로 지나가시면 됩니다.
네. 자,
이 유도하는 거를 생각보다 이게 좀 그냥 해도 잘 안 되고 약간 좀 신경 써서 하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한두 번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좀 많이 쓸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컨트롤은 만약에 이제 런을 하실 거면은 좀 익혀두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로즈 때는 유도를 좀 많이 해서 피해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유도할 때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권총을 먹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권총을 미리 쏴서 반응을 시켜줄 거예요. 탕 쏴주고, 이게 보통 지나갈 때는 그냥 지나가시는데 이게 반응을 해가지고 한 번 공격 유도를 하면은 이 볼트 커터를 먹고 나갈 때 인코스를 안 틀어막아요. 네, 이렇게 인코스를 안 틀어막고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와.
이게 저게 만약에 반응을 안 하고 인코스를 틀어막잖아요. 그러면은 한 일 초 정도가 납니다.
그쵸.
네. 요것도 이제 약간 어려운 테크닉이 있거든요. 바닥 쪽에 장애물이 깔리는 게 있을 거예요.
네.
그걸 이제 슉 지나가는 그런 테크닉을 쓸 건데, 일단 저 거품이 생기기 전에, 완전 덮이기 전에 그 판정이 아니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돌아주신 다음에 최대한 저게 비비적거리지 않도록.
살짝 돌아서. 맞아. 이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저 뒤에서 몹 하나 소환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그나마 할만한데 이 뒤에 거가 조금 어렵거든요. 이, 네.
다, 다 돌아갈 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이 뒤에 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 끝까지 가서 여기 반드시 사다리에 붙어주신 걸 확인하신 다음에, 이거 지금 앉는 모션 보였죠?
네. 네.
앉는 모션 보이면은 삼십 프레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더블유 디 키 그 오른쪽 그걸 누르고 있는 거예요.
네.
대가 떨어지고 여기서 한 발짝, 두 발짝 하고 왼쪽으로 꺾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최단 동선으로 가면은 아마 지금 상태에선 거진 이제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더 어려워.
와. 저기 여러분 조금만 더 있으면 죽어요.
네, 이게 약간만 느리게 가면은 지금 죽은 건데 진짜 완전 최단 인코스로 파가지고 완전 타이밍도 칼로 맞춰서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거는 솔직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약간 어렵기는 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사다리가 있었잖아요. 그걸 내리고 중간쯤에서 이제 하도 그 중간쯤에서 내려서 가면은 그것도 이제 지나갈 수 있긴 하거든요. 좀 더 안정적으로 지나갈 수 있어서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은 그렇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네.
사다리 내려도 굳이 오른쪽 끝까지 갈 필요 없고 중간쯤에서 이제 가도 그건 이제 안정적으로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아, 맞아요.
장애물, 예, 장애물을 밟아도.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약간 위를 보시면서 이쯤에서 하면 이게 먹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일부러 맞는 곳이 한 곳, 한 군데 더 있다 했잖아요. 그게 여기예요. 네.
아, 이제 여기서 맞는군요, 일부러.
네, 여기서 이제 앞이랑 뒤가 막히면, 아, 이제 앞이랑 옆이 막히면은 얘가 잡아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얼굴을 으억 하는 그 모션을 안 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일부러 빨피를 만든 다음에, 아이고, 이게 시프트 그것 때문에 그 걸렸네요. 여기서 이제 구급약을 바로 쓰시고 나가시면 돼요. 네.
오.
이게 가장 빠른 빌드기도 하고 이제 최저 체력 내에서 구급약을 썼기 때문에 구급약을 가장 가치 있게 썼는 거기도 하면서 디에이 랭크도 관리하는, 네, 일 타, 일 타 삼 피인 그런 빌드죠. 근데 얘가 여기로 빨리 가면은 이 약간 우회해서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니까요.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나갈 때 저 화분에 이렇게 딱 쏴주면은 이게 이렇게 반응을 해요. 네, 나 권총에 반응했다 이걸 해요.
와.
그러니까 잡는 모션을 굳이 보고 그거를 피하고 가지 않아도 이렇게 바로 지나갈 수가 있겠죠.
여기가 사실 진짜 상대 쟤네들 반응에 따라서 되게 열받는 곳이었는데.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왼쪽으로 잘 피해줘가지고 최단 동선으로 갈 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권총에 반응하는 것도 애들이 패턴이 다 달라요.
네.
그냥 가만히 제자리에서 우억 하는 경우가 있고 약간 좀 비틀비틀하면서 그렇게 인코스를 틀어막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시간이 낭비가 되는 거죠.
저 총 쏘는 게 진짜 좋네요.
네, 맞습니다.
저걸 몰랐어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푸린님 옛날에 그 세계 일 등 초반 초창기 때 하시는 거 봤는데 그때는 이제 다 무빙으로 하셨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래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좀 더 이게 더 빠르다더라.
와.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나가면 그 자동 그게 되거든요. 자동 세이브를 해서 여기도 백이십으로 가시긴 한데 좀 걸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삼십으로 지나가시고 백이십으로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위를 보면서 네.
여기서도 빠르게.
저 친구가 이렇게 멀리 있으면 좋은 거예요.
맞아요. 이게 패턴이 다 달라서.
네. 이게 가까이 있으면은 한번 유도하고 따로 이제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는 그런 무빙을 해줘야 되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멀리 있으면 그런 거 없이 잡는 모션만 이제 헛손질만 유도하신 다음에 바로 문 앞에 붙어서 가시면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문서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로 해서 저 문서를 반드시 봐주셔야만 이게 열려요.
역시 사십일 분 대 오너.
네, 맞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는 이제 두 마리가 있잖아요. 첫 놈은 웬만하면 무조건 반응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피해준 다음에 저 두 친구도 만약에 반응했다 그럼 빠르게 하고 이 친구가 막으면 무조건 이게 길막이 되거든요.
와, 와.
그래서 이때는 삼십으로 하셔가지고 지나가시면 시간은 조금 <laughs> 이게 느리기는 해요. 아, 길막도 당하고 패턴 유도도 해야 돼서 그러긴 하는데 일단 이러면 죽진 않을 수 있습니다. 저거.
한 대도 안 먹고 갈 수 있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약간 오른쪽으로 나를 인식시켜준 다음에 여기 끄트머리로 해서 저, 저건 얼른 없애주고 가시는 거예요. 굳이 끄트머리로 하는 이유는 비틀거리는 그 몬스터가 있었잖아요.
걔가 맞을 수가 있으니까
네, 네. 걔가 맞으면 저 꽃 없어지는 게 이제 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이제 왼쪽에서 상호작용 겨우 되는 그거를 이제 위치를 잘 찾아서 조금만 얼른 없애주고, 네, 무시하고 가는 거죠.
저런 사소한 게 변수를 안 만드는 디테일.
네, 맞습니다. 변수를 완전히 통제하는 거예요, 저게. 네, 요거는 약간 기도해야 되는 구간이긴 한데 일단 여기서 반드시 삼십으로 바꿔주시고요. 이게 첫 번째 놈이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가는 그게, 예, 이렇게 되면 좋은 거예요.
어, 예, 좋아요.
이게 완전 안 좋은 패턴은 그냥 완전 길막을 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얘 패턴 그 하는 걸 잘 봐서 그 잡 헛손질을 한번 유도를 해주고 그러고 지나가셔야 돼요. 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약, 아, 약간 밀렸는데, <laughs> 예, 이게, 이것도 약간 운빨이, 이게 되는, 이거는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어.
그래서 저렇게, 아, 좀 길막을 하면은, 아, 약간 재수가 없었네. <laughs> 그러고, 예, 그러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니까요.
여기서는 빙그리를 먹은 다음에 여기서 약간 이렇게 했다가 하면 이게 문이 열리거든요. 네. <laughs> 사소한 컨트롤.
오호.
바로 문 앞에서 여는 것보다 이게 상호작용 되는 거리를 빨리 찾아서 미리 연 다음에 이제 문 앞에 도달하자마자 바로 열고 갈 수 있는.
디테일이 엄청 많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파이프 수류탄을 굳이 들어주는 이유는 동가면 이제 가면을 먹은 다음에 F를 아무리 눌러도 이게 취소가 안 돼요.
네. 네.
그건 이제 이 우클릭으로 취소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우클릭을 이제 총, 그 권총을 든 상태에서 하면은 조준하는 모션을 하기 때문에 조금 이게 속도가 느려집니다.
오. 네.
그래서 파이프로 하면은 아무리 우클릭을 눌러도 그 느려지는 게 없거든요.
그니까요.
그래서 굳이 파이프를 들고 하는 거고, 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총을 일부러 쏴줬죠.
와.
그래서 저 친구가 나 반응했다 하고 이제 나를, 아예 나를 안 잡는데 <laughs> 여기서 이제 그냥 올라가면 좀 느려지거든요.
네. 한번 멈춘 거고. 네.
근데 오른쪽을 갔다 가면은 바로 올라가시고, 여기서는 저 오른쪽에 그 소파 있잖아요.
네.
여기까지 찍은 다음에 찍자마자 오른쪽에서 하면 이렇게 금가면이 먹어져요.
네.
네.
와, 이게 원래 위에 있는 가운데가 짧아서
그쵸. 네, 그쵸, 그쵸. 위에 있는 거 다 한 다음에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통째로 다 스킵하고 바로 먹고 갈 수 있는 겁니다.
몹, 몹도 안 나오고 이러면.
<laughs> 네. 그 다음에 여, 이제 여기가 좀 다른 빌드인데, 여기서 꽃 세 개를 없앨 때 괴물이 한 마리 나오잖아요.
네. 네.
원래 구build 같은 경우에는 없앤 다음에 샷건을 한 방 쏴주고 그러고 왔거든요.
맞아요.
저는 여기서 샷건 안 쓸 겁니다. 일단은 요거 없애준 다음에 여기서 위치를 잘 유도를 하신 다음에 대충 여기를 째고 있어?
네.
째고, 째고, 째고 있은 다음에 이러면 이게 저 괴물이 나오거든요. 공격 유도를 확실히 보신 다음에 그러고 이제 위에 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순간 좌표도 자동 세이브가 된 거란 말이에요.
네.
꽃 세 개를 다 없애면 그때 다시 시작을 해주면은 이게 이렇게 됩니다.
그쵸.
살아있어요. 데, 데미지도 안 들어온 상태고 어차피 저게 없어지면은 이 괴물이 원래 사라지는 애거든요.
오. 그죠.
네.
사라지네죠.
그래서 이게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샷건을 쏘는 게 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 저게 더 빨라요.
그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닿을 때쯤에 이거 마지막으로 권총으로 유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팔 벌리면서 이렇게 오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무빙을 할 필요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프를 잡은 상태에서 이제 보스전을 좀, 이거, 보스전도 좀 빌드가 약간 다르거든요. 이것도 좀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빌드는 어떤 분이 만든 거야 하니 이런 게 한 분이 없어요.
<laughs> 네.
speedrun은 한 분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경우는 진짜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샷건을 먹고 오른발을 디딜 때쯤에 저 파이프를 던지고, 아까 이제 아껴온 샷건을 여기서 쏟아붓는 거예요.
네, 아,
안 아껴왔으면 여기서 권총 세 발로 막 메꿔줘야 되는 그게 있거든요.
네.
그걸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최대한 왼쪽으로 달려서, 네, 왼쪽으로 달려야 저렇게 잡으려 하는 적을 쓰거든요.
심장을.
저게 이제 경직도 정직하게 다 먹어주고 데미지도 다 들어가요.
야, 아무것도 못하죠?
아이고, 네. 그래서 여기서 약간 데미지가 부족하면은 권총으로 메꿔주시면 돼요. 원래 이게 샷건으로 딱 되는데 약간 데미지가 좀 찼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다행히 샷건을 두 발 남겨주시고 하면은 성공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두 마리가 나오거든요. 여기 두 마리는 머리를 여섯 대 맞춰주시면 죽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를 얼렁 잡아주신 다음에 권총은 신중하게, 저 친구 안 죽은 거거든요. 안 죽은 거 확인하고 얼른 손을 죽인 다음에 나머지를 죽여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저 보스 같은 경우가 원래는 능력을 쓰고 이제 샷건을 매겨주고 그랬잖아요.
그쵸?
네, 저는 능력을 안 쓰고 할 거예요. 여기서 일단 권총 다섯 개 먹여주시고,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넷, 다섯 하고 바로 샷건을 준비합니다. 이거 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리 벌리기 전에 이게 되거든요. 경지를 먹어요. 그때 이렇게 쏴주시면은 네, 이렇게 됩니다.
와.
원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더 달려올 때 일어나서 능력을 쓰고 그 다음에 샷건을 했잖아요.
아, 맞아요.
이거, 네, 이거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요. 이 빌드대로 하면.
와. 능력을 안 쓰고?
네, 그 다음에 저 친구가 약간 위치가 좀 잘못돼서 방금 이제 데미지가 좀 안 들어갔는데 진짜 잘 쏘면은 샷건 아까 세 발 쐈잖아요.
네. 네.
그때 딱 죽어요. 샷건 세 발. 네, 요거는 이렇게 두 마리 죽여주시고 반드시 이거를 먼저 먹어주신 다음에 저거를 먹어야지만 저 친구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샷건을 하고 지금 샷건이 열 발 있잖아요.
네.
이 열 발 내로 잡으면 좋은 겁니다. 열 발 내로 딱 죽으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째고 계시다가 어, 후황할 때 이제 슬슬 앞으로 가시면서 그래서 한 발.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때는 반드시 옆에서 경직을 먹여주셔야 이 능력이 제대로 들어갑니다.
네. 아. 계속 옆에서 쏘고 있는 거구나.
<laughs> 그쵸, 그쵸. 이제 네 발 내로 죽으면 좋을 텐데. 아, 이렇게 좀 부족하다 하면은 네, 권총으로.
권총까지 한 발로?
네. <laughs> 이게 샷건 같은 경우가 본편도 그렇고 특징이 있는데 완전 근접해서 쏴야 데미지가 온전한 게 다 들어가요.
야. 네.
그래, 그래서 제가 최대한 붙어서 쏴준 거고.
그니까요.
그리고 방금은 좀 약간 운 없게 약간 좀 빗맞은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권총 한 발로 마무리하면 잘 잡았다.
음. 그래도 깔끔하게 잡혔다.
<laughs> 네, 네, 이 빌드가 옛날에 이제 작년에 했던 그거랑 좀 다른 빌드예요.
네, 좀 다르네요, 확실히.
그러니까 이, 예, 능력 안, 능력 안 쓰는 게 이게 시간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네. 그래도 딱 보여줬어요.
예, 예, 다행히 이제 빌드에 맞게 최신 빌드는 잘 이제 보여드리고 있어서 다행인 거예요.
확실히 놀랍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인형의 집은 아까 본편 같은 경우도 제가 약간 조금씩 실수하긴 했는데 요거도 되게 실수하기가 좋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니까요.
예, 이제 인형을 하-, 미리 농-, 맞는 위치에 놨는데 다음 인형을 놔야 되는데 그 원래 있던 거를 회수한다거나 그게 좀 잘, 좀 실수가 나기 쉽게 그렇게 시스템이 돼 있거든요. <laughs> 네.
에임이 되게 불편하게 돼 있어서.
네, 네, 맞습니다.
아씨, 저기 잘 안 눌려요.
그다음에 이제 가는 길목에 일 번 인형을 먹을, 먹을 거거든요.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러면 일 번 인형을 제일 마지막에 먹었으니까 일 번 인형이 맨 위로 올라와 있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메뉴잉을 바로 하기 위해서 그 일 번 자리를 먼저 상호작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번을 하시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요. 이 루시가 일 번이에요. 그래서 F키만 바로 눌러도 이게, 이게 될 수 있도록.
맞아요.
그 다음에 이에스씨 컨 해가지고 바로 이제 저거 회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왼쪽에서 서랍에서 빨간 열쇠가 나와요.
네.
빨간 열쇠가 그 다음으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를 맨 마지막에 먹어주시는 거예요. 이 번 먹고 일 번 먹고 이런 식으로요.
이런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이런 사소한 게 진짜 시간을 줄일 게 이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조, 그냥 먹는 것보다 그 능력 있잖아요. 이거 조준하면서 먹으면 이게 좀 더 바로 고개를 더 돌리지 않아도 바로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오, 범위가 좀 넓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동 세이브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한 다음에 화면에 이제 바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바로 몸만 돌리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coughs> 그러면 이제 삼 번 인형을 제일 마지막으로 먹었죠? 그리고 아까 빨간 열쇠 먹기 전에 이 번, 일 번 이렇게 먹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삼, 일, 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 순서로 놓아주면은 웬만하면 회수하는 일이 잘 없습니다. 위치를 잘 잡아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요거는 위치를 잘 잡아서 맨 왼쪽이 삼 번이니까. 그래서 삼 번을 바로 누른 다음에, 이게 왜 삼 번 먼저 해야 되냐면은 이 번 먼저 되면은 여기서 나는 이 번하고 만약에 일 번을 할 건데 이게 앞에 있기 때문에 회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쵸.
네. 그래서 이거를 삼 번하고 일 번하고 그 다음에 이에스씨 누르고 바로 이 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순서가 위에서부터 일, 이, 삼 흑발 인형 이렇게 되면 좋거든요.
네.
그래서 서랍에 있는 흑발 인형을 먼저 먹을 거예요. 그리고 굳이 이 위치를 잡아준 이유가 이렇게 되면 제자리에서 이거 먹고 삼 번, 이 번, 일 번 이렇게 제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저 위치를 선별해 준 겁니다.
네. 이야.
근데 여기는 이제 놀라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책상 왼쪽으로 살짝 해서 상호작용 막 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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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먹은 순서를 깔끔히 먹었기 때문에.
<laughs> 그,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바로 하고, 여기는 이제 삼 번이 가까우니까 그 이에스씨 컨 해가지고 바로 상호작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흑발 인형 이렇게 하면은 테이블을 정말 최단 동선으로 돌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여러분들 뭐 쉽게 설명하면 그냥 에프만 누르고도 다 바로 바뀔 수 있게.
네, 네, 맞습니다. 그냥
네. 사실 놀랍게도 저도 이런 컨트롤을 다 했거든요.
<laughs> 아, 그게 진짜 이게 인형 뭐 먹는 것도 그렇고 내가 생각하는 순서대로 먹는 것도 굉장히 까다로워요.
실패한 거예요, 저는. 네. 그니까요.
놓는 것도 까다로운데 회수하는 것도 까다롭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그 이제 술래잡기 하는 구간이죠. 그거는 이제 저 이제 푸린님 보고 놀랐던 게, 지금 푸린님이 옛날에 하셨던 뭐 잠깐 이렇게 뒤를 봤다가 그 빌드가 그대로 통용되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그거를 발견하신 거를 지금도 그대로 씁니다. 네, <laughs> 그거 처음 해볼 때 정말 놀랐어요.
와.
근데 이것도 이제 본편과 마찬가지로 엘베 가운데 책상 끝거리 하면 이제 가장 끝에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때도 그런 거 고생했는데.
<laughs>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지나가시고 이제 열심히 쫓아오고 있거든요. 하, 이제 하드코어 같은 경우는 이동 속도가 다른 난이도에 비해서 빨라서 좀 빨리 하셔야 돼요.
네.
근데 이것도 이제 최적의 그 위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저거 주저앉아 있죠. 요쯤에서 이제 이게 돼요. 그래서 얼른 없애고 저 친구가 오기 전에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는 자동 세이브가 될 때 요거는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거리도 좀 더 앞으로 가고, 예, <laughs> 방향도 이게 이렇게 바로 앞으로 잡혀 있어요.
그쵸. 거리도 앞으로 가니까.
근데 요거는 미리 화면을 돌리지 마시고 이게 됐을 때 이렇게 돌, 왜냐면 미리 돌려봤자 다시 화면이 돌아가는 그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꼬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그 애기 하는 것처럼 삼십으로 바꾸신 다음에 안정적으로 지나가시고, 네, 네, 그렇습니다.
하면 넘어가지고. 그럼 마네킹이 여러분 지금 쫓아오고 있는, 안, 보면 안 쫓아오고 안 보면 쫓아오는 그 우는 천사 같은 애들인 거예요, 지금?
네, <laughs> 그래서 퓨즈를 넣어주신 다음에 바로 이제 하면은 이제 술래잡기 끝나고 이제 조그만해진 상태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빌드가 좀 그 나중에 다른 게 있어요.
네.
이제 그거는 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저, 저 친구는 그냥 지나가셔도 돼요. 쫄지 마시고. 저 이게 저게 인형을 마주치더라도 저 지금 후레쉬 같은 그 이게 눈에서 빛 나오는 저거 있잖아. 저게만 안 걸리면 돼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안 걸리면 되죠.
<laughs> 여기서도 이제 그 위에 동선을 몽땅 스킵하는 그걸 할 겁니다. 잠깐 멈춰주신 다음에 이때 가셔도 돼요. 그래서 위치를 잘 선별을 해주신 다음에 쯤에서 이렇게 하면 이게 되거든요.
맞아, 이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고 얼른 지나. 이것도 이게 나 완전 잘해가지고 저거를 빨리 없애고 또 너무 빨리 가면은 지나가는 도중에 쟤한테 걸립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방금 지나간 타이밍이 가장 최적 타이밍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자동 세이브가 되는데 여기서는 다시 시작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그 댕댕이 뭐 초기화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요것도 이제 비슷한 형식으로 저 인형들이 초기화가 됩니다. 대신에 저 이제 큰 인형이 나오거든요.
네.
걔한테는 잘못하면 잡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삼십으로 지나가시면, 삼십으로 하면은 적들 움직임이 좀 느려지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근데 느려지더라도 너무 안심하지 말고 너무 인코스를 하지 말고 적당히 크게 돌아가지고 안 잡히는 게 완전히 확인이 되면은 그때 백이십으로 바꾸시.
네.
네, 너무 빨리 바꿔도 잡히거든요. 초기화 해주면은 이게 이렇게 지나가는 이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것만 먹고 저 친구는 이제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거는 이제 바로 써주시고 지나가면서 이걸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쟤한테 첫 번째로 안 걸렸죠. 그 다음에 이 빌드가 좋은 게 뭐냐면은 지금 이제 능력이 하나 있잖아요.
와.
옛날에는 여기서 능력을 한번 쓰고 갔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방금처럼 제 빌드대로 이제 초기화를 해주시면은 이게, 이게 걸리더라도, 네, 걸리더라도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자동 세이브가 되거든요. 그럼 제 위치가 또 초기화가 돼요.
네. 그쵸.
<laughs> 이제 능력을 한번 아꼈죠. 이제 저 줄기를 굳이 먹지 않아도 여기서 이제 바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한 다음에 없어지자마자 이렇게 하면은 저게 안 걸려요. 네. <laughs> 방금 이제 움직임이 좀 깔끔하지 못, 이게 깔끔하지 못해가 좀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이 빌드를 쓰면은 굳이 이거를 먹지 않아도, 네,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오.
왜냐면 이거 먹고 하면은 저 능력을 쟤한테 써버리면은 다시 탭 눌러서 이거 하는 거 해야 되고, 이거 시간이 아깝다고, <laughs> 예.
그쵸. 아, 이 탭 시간이 아까워서.
예, 네, 탭 시간이 아까, 아깝다고, 예, 그래서 이거 빌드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진짜 지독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완전 가장 최신 빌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옛날에는 삼십으로 갔거든요. 근데 육십으로 가도 이게 보통 안 걸립니다.
네.
근데 대신에 육십으로 가도 그 아까 비비적거리는 게 로즈에서 좀 안 좋다 그랬잖아요.
네.
최대한 걸리는 게 없이 가요.
밑에 보면서.
그렇습니다. 이게 밑에 보는 이유가 이게 지나갈 수 있는 공간처럼 보여도 약간 좀 이게 투명벽이 좀, 예, 깊게 나와 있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살았죠? 그러면 이제 위에 보면서, 왜 위를 보냐면 저걸 이제 또 바로 없애줘야 되거든요. 이제 프레임 백이십으로 바꾸자마자 바로 능력을 쓸 수 있게, 그래서 위를 보면서 올라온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 대각선 보고 달리는 습관이 지금 말씀하신 거랑 비슷해요. 제 인코스 때문에 그렇게 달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이게 공간에 이게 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저 얼굴이 나오는 것 때문에 이게 다 막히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인코스를 다 계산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시면은 이제 거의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되게 사소한 건데 이블린 있다가 막 이렇게 공격 유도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것도 조금 최적화된 게 있거든요.
네.
약간이라도 더 빠르게.
어.
이제 그것도 설명드리면서 할 거예요.
그때 천재두구님이 말씀하신 것보다 더 수죽하게 된 게 나왔나요?
어, 약간 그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 약간 조금 더 빠릅니다.
아, 약간 더.
네, 그 다음에 이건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이게 하면서 저거 하면서 이제 뒤로 빠지면은 이게 바로 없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자막이 겹치, 겹치잖아요.
오. 네.
이렇게 겹쳐야 가장 빨리 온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저게 너무 앞으로 가서 하면은 이게 빨리 와도 저 자막이 안 겹치거든요.
아.
근데 자막이 겹쳤다는 건 그만큼 빨리 왔다는 거죠.
그쵸.
제 이블린을 빨리 소환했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이게 빠르다는 증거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능력도 너무 근접해서 쓰면은 이 능력을 쓰는 도중이더라도 얘네한테 맞을 수가 있어요, 하드코어는.
네.
그래서 안정적으로 거리를 벌리시고 쟤네가 경직 먹은 거 정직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네, 그렇습니다.
좀 뒤에서.
그러고 안전하게 가시는 거예요. 요거는 보이자마자 능력하고 이쪽으로 와서 능력하고요. 그럼 이제 저 이제 열심히 달려오고 있는데 무시하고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알바노 하고.
<laughs> 네, 네, 알바노하고. <laughs> 그럼 이제 여기까지 오면 끝인 거예요. 이제 이블린을 상대하면 되는데,
뭐 귀엽죠?
그쵸, 그쵸. 이블린 뭐 사실 별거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세븐 때부터 우리한테 개처맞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얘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도 똑같아요. 옛날처럼 바람 뭐 한 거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땡깡 부리기, 그건 이제 앙탈 부리기에 불과, 불과하기 때문에 <laughs> 잘 이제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 땡깡 부리기. 네. 그냥 담비 그 자체예요, 얘가.
네, 맞습니다. 일단 이거는 여기 가, 들어가시자마자 이거 쬐주시고요. 네, 쬐주면 저걸 빨리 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요.
어.
여기서 쬐주신 다음에 이렇게 되면 약간 뒤에서, 그럼 이제 구, 여기서 원래 안, 앉은 다음에 피한 다음에 했잖아요.
오, 맞아요.
네, 그럼 이렇게 안, 마, 안 맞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이제 바로 이렇게 상호작용이 되겠죠.
오.
네, 원래 하던 것처럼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이제 못 피하는 거라서 요거는 이제 한 다음에 이런 반드시 피해 주셔야 됩니다.
앉아줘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땅땅 하면 일어나자. 이게 일어나서 하는 것보다 그냥 계속 쬐고 있는 게 좀 더 빠르겠죠.
그쵸?
네. 네, 요거는 이제 소머리 국밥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소머리.
허리 국밥.
네. 그다음에 요것도 똑같이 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잘 보고 있는, 잘 보고 있는 다음에 또 되면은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런, 이런 식, 이게, 이게 바로 이렇게 능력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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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바로 능력이 되니까 진짜, 진짜 몇 초 차이지만.
이게 좀 더 빨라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를 하시고 있다가 저거를 없애고 저걸 없애고 마찬가지로 이걸 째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벽을 이렇게 등지고 있으면 이렇게 뒤로 밀려나는 게 별로 없어요.
네, 안 밀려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네, 이거, 이거는 이제 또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거고, 제가 보여주, 보여드리고 싶은 건 보여드렸어요. <laughs> 네.
네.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위치, 예, 위, 예, 위치를 잘 잡으면은, 네, 그냥 째고만 있는데, 이게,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이 서서 하는 거 위치 잘 잡으면 된다. 그 두 번의 시간이 아낄 수 있으니까.
이제 미란다만 잡으면 되겠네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로즈가 이제 그 총능력을 뭐 으악 하는 걸 쓸 수 있잖아요.
네.
그거를 쓸 때 이제 첫 번째 능력을 쓸 때 비명을 지르고, 두 번째 쓸 때는 대사를 쳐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쓸 때 비명을 지르면, 그러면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빌드가 성공이 된 겁니다. 네.
오.
그 다음에 까먹지 마시고 저 왼쪽에 샷건이 있거, 있거든요. 이거 반드시 챙겨주시고 세 발을 미리 장전을 해주세요.
네.
이때. 그다음에 굳이 샷건이 세 발일 때 장전을 해주는 이유, 이게 샷건을 장전하고 나서 캔슬하는 게 에단 같은 경우는 그 막기로 캔슬이 돼요.
네.
근데 로즈 같은 경우는 막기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그 무기 바꾸는 걸로 캔슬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무기 바꾸는 게 가끔 가다가 씹혀가지고 뭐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세 발만 장전돼 있으면 세 발 장전하고 끝이잖아요. 이제 그거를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아.
그래서 여기 미란다에서는 다른 거 다 신경 쓸 필요 없이 샷건만 챙기시면 되고, 그래서 샷건이 이제 장전돼 있는 거랑 포함해서 스물두 발이면은 딱 된 거예요. 근데 권총은 뭐, 뭐 그냥 한 세 발 있으면 됩니다. 네.
오, 그거 딱 되네요. 딱 스물두 발.
그렇습니다. 네, 딱 됩니다.
바이오하자드 신작이 한 달에 한 번씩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면 많은 러너들이 좀 고통을 받겠지만 <laughs> 네, 그만큼 재미는 좀 더, 예, 배가 되는.
<laughs> 그쵸.
이렇게 막 열심히 쫓아와요.
네.
이거는 근데 느리지만 않으면 그냥 이제 앞으로만 가시면은 절대 잡히지 않습니다.
아빠죠 지금 에단.
그렇습니다. 이제 아빠가 나왔는데 절대 얼굴을 보여주지 않아요. <laughs> 네.
앞에 가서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 와주시면은 됩니다.
그 얘는 이제 후드를 안 입고 있죠 지금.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 줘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까먹지 마시고 삼 번을 연타, 이게 삼 번이 샷건이잖아요. 반드시 삼 번을 계속 연타해서 컷신 되기 전에 샷건을 무조건 들고 있네, 들고 있는 상태여야 돼요.
맞아, 샷건 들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좀만 늦게 눌러도 샷건 안 들고, 안 들고 있는 상태라서.
이것 때문에 런 터진 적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저도, 저도 한 번 있습니다.
네.
샷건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 자세를 잡을 때 한번 쏴주고 돌고 나서 머리를 쏴주고 네, 이렇게 경지를 먹고 날개 저렇게 왼쪽으로 가는 거 보면은 네, 이렇게 첫 번째 비명을 질렀죠.
네.
그러면 이제 머리에 샷건을 정직하게 지금은 다섯 발 먹어주시면 됩니다.
네.
머리 쪽에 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혹시 모르니까 권총으로 좀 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능력 쓰고 네, 이때 대사를 치면 성공인 거예요.
오.
그래서 여기 지금은 일곱 발, 다섯 발까지는 이제 서서 쏴주시다가 두 발은 앉아서 쏴주시면 좀 더 정확도가 올라가요. 삼 발만 장전하고 이때 능력을 쓰면 네, 세 번째 비명 지르면 성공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나머지를 다 때려박아 주시면 돼요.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됐을 건데 혹시 모르니까 바지 쪽에 하나 맞춰주시고 이렇게 끝을 내주지 하면은 예, 얘는 죽은 겁니다. 네.
와.
<laughs> 그렇습니다.
끝, 끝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죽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요것도 이건 이제 컷신이거든요. 그냥 앞으로 달려가세요. 왜 그러냐면 저 구치를 좀 더 빨리 맞아요.
아, 빨리 맞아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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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 그 식칼 그 하는 것도 빨리 달려가서 그냥 미리 맞아야 되잖아요.
넘어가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컷신 되고 하자마자 바로 이제 능력을 어, 하면은 예, 얘는 죽은 겁니다.
네. 바로 원기요.
그렇습니다. 바로 원기가 와 해주시고 로즈가 정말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앞에서 그냥 스페이스바 이제 연타하시고 있으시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얘는 죽은 겁니다. 네.
와.
봐요, 이 로즈 미란다 그냥 개 터는 거 보이시죠?
그렇, 그렇습니다. 이게 아기 때부터 애초에 미란다보다 강했는데 성인이 돼서 뭐 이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으악 하는 것만 했지만 이게 다른 거 하다 보면은 제가 구체 날리는 거 능력을 막 이렇게 흡수하기도 하고 이제 그거를 자신의 에너지원으로 쓰기도 하고 뭐 이게 순간 근거리 순간 이동 막 이렇게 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그래서 초능력을 정말 많이 쓰는 친구이기 때문에 진짜 로즈가 정말 강력한 친구입니다.
근데 speedrun에서 이런 거 못 봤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유, 왜 멈추는 게. 와, 여러분들 턴돌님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디엘씨까지 싹 다 보여줬는데 턴도르님의 바이오하자드 speedrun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현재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에 또 한국 일 위 기록을 갖고 있으신 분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진짜 약간 그 another level에 그, 네, 보여주신 것 같아요.
예, 조금 빨리 적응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턴도르님한테 박수 한 번씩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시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턴도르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유튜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그러면 유바.
네. 감사합니다.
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